헌법과 법치를 무너뜨린 윤석열이 임명한 공직자들에 의해 윤석열의 내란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정치검찰 이완규 법제처장을 헌법재판관으로 지명하였습니다. 윤석열 캠프에서 정치를 한 자를 지명하는 헌법 파괴 행위를 버젓이 자행하고 있습니다. 법원은 내란 우두머리의 구속을 위법하게 취소하고 검찰은 즉시 석방해 주었으며 내란 우두머리 재판은 깜깜이 재판을 하는 만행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관여하는 모든 것은 망가졌습니다. 검찰은 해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라는 정당도 윤석열을 대입하면 그것이 한낱 윤석열의 장난감으로 전락했습니다. 윤석열이 묻으면 순식간에 나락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이미 법원은 윤석열을 풀어준 판사에 의해 망가지고 있고 친윤 이완규 법제처장의 헌법재판관 지명은 헌법재판소를 쓸모없는 정치재판소로 만들 것입니다. 지금 국회는 윤석열과 윤석열 세력에 의한 난을 끝까지 진압해야 되는 절체절명의 임무를 수행해야만 합니다.